이번 달 재활용 자원시장 정말 이상했습니다. 일부 품목은 가격이 급등했고 어떤 품목은 물량이 갑자기 줄어들었어요. 겉으로는 조용해 보이지만 데이터를 들여다보면 시장 안쪽에서 뭔가 큰 변화가 움직이고 있습니다. 그래서 환경부가 발표한 2025년 11월 재활용 가능 자원 가격 조사를 바탕으로 이번 달 시장에서 나타난 특이한 신호 3가지를 쉽게 정리해 보려 합니다. 첫 번째는 알루미늄 캔 가격이 급등했습니다. 이건 정말 이례적입니다. 첫 번째로 주목해야 할 부분은 알루미늄 캔 가격인데요. 10월 대비 무려 148원 이상 올랐습니다. 월 단위로 이런 변동폭은 굉장히 드문 편이에요. 국제 알루미늄 시장, 특히 LME에서 가격이 5% 정도 상승한 흐름이 국내에 거의 그대로 반영된 것으로 보입니다. 일반적으로 재활용 시장은 해외 시황을 따라가긴 하지만 이 정도로 빠르게 반응하는 경우는 흔치 않아서 알루미늄 계열 재활용 업체나 수거업체 입장에서는 이번 변동이 꽤 크게 체감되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. 두 번째는 철 스크랩입니다. 가격은 오르고 물량은 줄어드는 비정상적 패턴입니다. 이번 달에 가장 눈에 띄는 게 뭐냐면 가격은 상승했는데 수입량은 오히려 30% 가까이 줄었다는 점입니다. 수입 단가는 약 10% 가까이 올랐고 수입량은 28% 넘게 줄었는데요. 이건 전형적으로 공급 불안 신호라고 봐야 합니다. 즉, 해외 공급이 줄거나 물류 비용이 증가하면서 가격이 올라갔을 가능성이 크고 이런 구조가 지속되면 국내 고철 가격도 추가로 상승 압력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철 스크랩은 전기로 제강이나 여러 제조업에서 기본 원료이기 때문에 이런 수급 불안정은 앞으로 가격 변동성을 키우는 요인이 됩니다. 세 번째, 재생고무 가격 폭등입니다. 이건 거의 쇼크 수준입니다. 이번 달 가장 이례적이라고 할 수 있는 움직임이 바로 이거예요. 수입 단가는 무려 41.6% 급등했고 수입량은 30% 넘게 감소했습니다. 가격이 오르고 물량이 줄어드는 상황은 명확하게 공급 쇼크 패턴입니다. 국제 고무 시장에서 단기적으로 큰 변동성이 있었거나 특정 국가나 항로에서 공급 문제가 발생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. 고무류는 금속류에 비해 변동성이 덜한 편인데 이번 달만큼은 예외적인 모습이 나타났습니다. 한 번 더 설명드리자면 알루미늄 캔 가격이 한 달 사이 148원 급등했고 철 스크랩은 가격이 올랐는데 수입량은 30%나 줄었어요. 공급은 부족하고 가격만 뛰는 전형적인 불안 신호죠. 반대로 폐타이어는 거의 움직이지 않고 재생고무는 무려 41% 폭등했습니다. 국제 고무시장이 크게 흔들린 영향으로 보입니다.
국제 비철금속도 전반적으로 상승세라 이번 달은 금속의 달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. 더 자세한 분석은 블로그에서 확인하세요.